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니 그 거룩하고 크신 영광 널리 퍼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큰 죄에 빠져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그 영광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길 힘을 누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정복하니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사망 고통 면케하사 새 사람 되고 새 힘을 주사 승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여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아멘. 한 번쯤 염려라는 것을 해보셨을 겁니다. 염려. 네. 염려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부분을 돌보지 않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염려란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진짜 일하실까? 그렇게 믿음 없음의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염려라고 합니다. 이 불신에는 우리를 염려하도록 만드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넣어주신 이 말씀을 그렇다면 질식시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잊어버리게 하는 것, 없어지게 하는 것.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질식시키는 것은 사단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염려입니다. 사소한 염려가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심겨진 말씀을 질식시키게 하고 잊어버리게 합니다. 이러한 염려라는 불신앙에 대한 유일한 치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오늘 함께 어저께 오늘 이렇게 함께 같이 나누고 있는 이 신명기 칠 장에서 특별히 칠 장 일 절에서 모세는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치룰 이 가나안의 족속들에 대해 이렇게 얘기하죠. 너보다 많고 힘이 세다라고 언급합니다. 이렇게 강한 힘을 가진 이 가나안 족속과 이 상대하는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담스럽고 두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전에도 열두 정탐꾼을 가나안에 보냈을 때 가나안 족속들의 전투력을 보며 두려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모습을 다시 한번 더 떠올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에 대한 순종만이 전쟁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을 몰아낸다라는 것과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기대와 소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순종은 어떻게 이 염려와 두려움을 몰아낼까요? 오늘 두 가지를 함께 같이 살펴보고 싶은데요. 먼저 순종은 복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기억으로 이 염려와 두려움을 몰아낼 수 있다는 거죠. 이 신명기 칠 장에서 모세가 계속 강조하는 것은 바로 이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순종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이를 그대로 따르는 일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왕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할 정도로 순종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백성이 하나님을 향한 이 첫째 가는 도리입니다. 즉 순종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신다는 신뢰함에 대한 반응이기도 합니다.
먼저 모세는요, 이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얻는 복을 소개합니다. 우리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아멘. 십이 절에서 이 지켜 행하면에서 이 조건절을 이끈 이 뭐뭐 한다면은 뭐뭐 때문에, 뭐뭐라는 사실 때문에 라는 뜻의 이 히브리어를 번역한 말입니다. 여기서 이 복은요, 첫째로 이 많은 후손을 주신다라는 복, 두 번째는 이 곡물과 포도주와 기름이 풍성할 것이다. 세 번째는 가축이 번식할 것이다라는 이 세 가지의 복을 나열해 주고 있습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요, 이방 민족들보다 많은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가정이 없을 것이고 새끼를 갖지 못하는 짐승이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만큼 풍성하게 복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요, 이 가나안 전쟁을 앞두고 이 염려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만이 복 주시는 분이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뭐 말씀을 일 장부터 칠 장부터 쭉 보시면 이스라엘 민족은 아직 그렇게 많은 숫자가 아니었어요. 근데 가나안 족속을 보니 너무나도 많고 너무나도 마-, 사람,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힘도 셌고 자신들이 도-, 과연 그 땅에 가서 전쟁을 일으켰을 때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수적으로도 불리한데, 이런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 읽었던 이 본문인 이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순종할 때 주시는 그 복을 나열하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원리를 깨달았으면 좋겠다라고 깨달아, 깨닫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이 복을 누리기 위한 반응이 바로 무엇이었냐면 말씀에 대한 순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순종은 바로 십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올무리 올무가 되리라. 아멘. 가나안 족속들은 그들이 믿는 신들이 다산과 풍요를 가져다 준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이 정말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들이 살고 있는 땅은 어떤 땅이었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그들은 자신들보다 많고 힘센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을 통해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는 존재가 가나안 땅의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들보다 더 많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실 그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 부와 성공을 거머쥐려면 하나님이 아닌 자기를 택하라고 유혹하는 이 시대가 요구하는 이 부가 없어도 성공이 없어도 하나님만이 우리를 풍성하게 하실 것을 믿는, 이 말씀을 통해서 믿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 자신이 싸워야 할 우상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그것을 진멸하기까지, 또한 섬기지 않을 것을 통해 이 세상이 요구하는 것보다 더 좋고 완전한 것으로 채우시고 풍성하게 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세상에서 요구하는 것, 또한 내가 따라, 따라가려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어, 이 땅에서 때로는 이 내가 살고 있는 이 상황에서 따라가려고 하고 그것에 집중하려고 하고 또한 집착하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되새겨 보시면서 그것을 내려놓고 그것이 아닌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 내가 더욱더 거하고 공급하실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순종은 승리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가나안 족속의 이 전력이 이스라엘 전력보다 우위에 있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을 두려워하며 전쟁을 주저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정복을 염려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의 규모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후손과 가축의 번식과 건강의 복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가나안 정복 전쟁에 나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이 네 절의 네 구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파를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과거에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잘 기억해야 했습니다. 어떤 일이었나요? 출애굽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하셨던 열 가지의 재앙, 또한 막, 어, 막다른 골목 같았던 그 홍해를 갈르셨던 것들, 그리고 광야에서 그들을 때때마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재우시고 위험에서 보호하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행하신 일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때 그 과거들을 기억하면서 과거에 도와주신 그 하나님이 현재에도 함께 하셔서 이 가나안 정복전쟁에 동행하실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라고 모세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과거에도 현재에도 함께 하셔서 동행하시는 하나님은요, 크고 두려운 하나님입니다. 이십일 절에 모세가 이렇게 고백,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라. 아멘. 누가 계시다고요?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대상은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점진적으로 몰아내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들짐승이 많아지지 않도록 가나안 백성을 서둘러 제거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큰 혼란에 빠뜨리게 하셔서 공포로 몰아넣으실, 몰아넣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우리의 신앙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려운 상황을 만난다면 과거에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를 이렇게 인도하여 주셨지. 그때 나를 이런 수렁에서 건져 주셨지. 그 하나님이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믿음에 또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고 이겨나갈 그런 힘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꼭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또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순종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 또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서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 그 순종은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살아가는 것이겠죠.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내 마음을 지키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는 길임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는, 승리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두 가지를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가 없어도 성공이 없어도 이 하나님만이 우리를 풍성하게 하실 것을 믿고 오늘의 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막는 두려움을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세 번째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사역지원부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역지원부가 이 헌신하고 섬기는 봉사를 통하여 하나 되게 하시고 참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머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오늘도 어, 가지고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염려를 이기는 그 순종, 하나님, 우리가 어, 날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순종함으로 우리 안에 염려와 두려움, 우리 안에 이 불신을 이겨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되고 의지해야, 의지해야 하는데, 하나님, 우리는 우리 안에 염려로 인하여서 하나님께로 더욱더 다, 나아가, 더욱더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 이 세상의 것에 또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 안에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어, 우리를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모세가 또 우리를 말씀을 통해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고 또 우리에게 승리케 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음을 하나님 다시 한번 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오늘도 부가 없어도 성공이 없어도 하나님만이 우리를 풍성하게 하실 것을 믿고 오늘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만의 풍성하게 하실 것을 신뢰하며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 오늘의 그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날마다 오늘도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하여서 오늘 나에게 또 이겨나가야 되고 또 오늘 또 넘어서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넘어서게 하시고 승리하는 은혜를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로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하나님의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